네, 안녕하세요. 쾌걸우럭입니다. 별건 아닌데 많은 분들이 저한테 채비 어떤 거 쓰시냐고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쓰는 그 초간단 채비 방법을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. 이거 워낙 허접해서 고수분들은 그냥 패스하시고 우리 초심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쓰는 방법 간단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요. 준비물은 합사 가위, 그 다음에 핀도래, 그 다음에 릴이 있어야겠죠. 그 다음에 카본줄이 있어야 되는데 카본줄을 잘 하시는 분은 2.5를 쓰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4호 씁니다. 3호를 쓰셔도 되는데 저는 좀 에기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합사 1호 기준으로 봤을 때 4호줄을 쓰니까 그거 참조하시고요. 먼저 우리 이제 릴에 보통 이렇게 고리를 걸어서 합사를 감아 놓잖아요. 낚시 끝나고 나서. 그건 보통 이렇게 고리가 생기겠죠. 이렇게 요걸 이제 있는 그대로 활용할 겁니다. 이 상태에서 카본줄을 약 50cm 정도 잘라서 자르면 이제 이렇게 길게 되겠죠. 얘를 맨 끝에 부분 두 부분을 같이 겹쳐 주시고요. 겹친 상태에서 끝까지 가면 한 요렇게 되겠죠. 그러면 요 끝에 이제 이 고리 부분이 생깁니다. 이 고리 부분에서 한 10cm 길이를 잡은 다음에 원을 만들어 주세요. 그러니까 원이 생기겠죠. 이 원에 이 고리를 두 번 넣어 줄 겁니다. 한 번 통과, 또 한 번 통과. 그럼 이렇게 이제 두 번 들어가게 되겠죠. 이 상태에서 침을 묻혀 주시고요. 살짝 당깁니다. 이렇게 당겼죠. 거의 끝났어요. 이제 이 상태에서 이 고리 부분은 두시고 이제 가닥이 두 가닥이 나오는데 이 위에 가닥은 이 합사 아까 말씀드린 요 고리랑 연결할 겁니다. 이 연결 방법은 그냥 별거 없어요. 이 상태에서 통과시키고 바깥 돌리기로 한 번, 두 번, 세 번 넣고 다시 고리를 집어넣습니다. 그리고 당겨주세요. 끝. 이렇게 되면 이제 원줄하고 이 우리 카본줄 목줄이 이제 직결 연결된 거예요. 도래 없이. 이 상태에서 이 이제 남은 한쪽 줄은 여기 봉돌을 연결할 겁니다. 이 길이를 보통 저는 한 뼘 정도 잡거든요. 20cm. 근데 여기에 저는 버린 봉돌 채비를 쓰기 때문에 핀도래를 연결하지 않습니다. 이 상태에서 바로 봉돌 연결할 거고요.
뭐 봉돌이 지금 없으니까 이걸 봉돌이라고 할게요. 봉돌 똑같습니다, 얘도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아까 위에는 3번 매듭을 했는데 봉돌은 2번 매듭을 합니다. 바닥에 걸렸을 때 빨리 터지라고. 바깥 돌리기 2번 해서 똑같이 고리에 집어넣으시고 그냥 빼주세요. 그럼 이제 봉돌이 된 거예요. 이렇게 이게 봉돌이고 원줄과 목줄이 이제 연결된 거죠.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이 두 고리가 있는데 이 고리에 뭐 위든 아래든 한쪽을 잘라주세요. 자, 그러면 이제 이렇게 길게 되겠죠. 그럼 보통 여기서 우리가 이제 낚시를 하게 되면 이 상태로 낚시가 됩니다. 이렇게 봉돌이 다 있고 가지줄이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죠. 근데 이 가지줄을 갖다가 봉돌보다 길게 주셔도 돼요. 자기 취향에 따라서. 근데 경험상 봉돌보다 길게 주면 물이 안 갈 때 쭈꾸미가 많이 달라붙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봉돌 길이 맞추거나 아니면 봉돌보다 좀 짧게 줍니다. 그래서 한 5에서 10cm 정도를 본인 취향에 맞게 잘라주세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아까 준비했던 핀도레를 이제 연결할 겁니다. 얘도 똑같이 구멍에 넣고 바깥 돌리기 3번, 한 번, 두 번, 세 번. 얘는 침을 묻혀주시면 좋아요. 일단은 뭐 영상이니까 침 안 묻히겠습니다. 아이고, 바깥 돌리기로 한 번, 두 번, 세 번 해서 고리에 통과시킵니다. 그리고 당겨주세요. 침을 묻히고. 자, 그럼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럼 실제 낚시할 때는 에기를 낄게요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이렇게. 이런 식으로 여기 봉돌이고 <clears throat> 위에 이제 원줄하고 연결된 부분이고 끝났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현장에서 할 때는 그냥 한 1분 정도 걸려가지고 채비를 만들거든요. 이렇게 이제 운영되는 그 채비고, 도래를 거의 이제 쓰지 말라고 이제 대부분 말씀하시는 이유가, 위에 이제 연결되는 부위랑 기성채비 쓰시는 분들 도래가 있으면 나중에 그 낚시하시는 분들끼리 엉키게 된 경우에 이 도래 사이에 합사가 감기게 됩니다. 그러면 거의 풀지를 못하고 잘라야 되는 경우가 많아서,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도래 없이 그냥 이렇게 직결로 운영합니다.
너무 간단하죠. 이거 뭐 설명드리기도 참 민망한 채비인데 아무튼 많은 분들이 알려드려달라고 그래가지고 말씀드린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가지채비, 이거 제가 엊그저께 생활낚시하고 라이브 방송하면서 말씀드렸던 부분인데, 가지채비가 절대적인 건 아닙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 올해 같은 경우는 워낙 지금 갑오징어 개체수가 많기 때문에 초심자분들도 뭐 가지채비를 써가지고 뭐 100갑, 뭐 150갑 한다고 하는데, 이게 이제 매년 올해 같지 않으니까 갑오징어가 이제 개체수가 주는 해가 있단 말이죠. 그럴 때도 똑같이 가지채비를 썼을 때 승산이 있으리라는 보장이 없습니다. 이유가 뭐냐면요, 붕어낚시 하신 분들은 알 거예요. 이게 이제 바닥이에요. 바닥에 봉돌이 닿았어요. 우리가 이제 얘가 이제 나풀나풀 가지줄이 왔다 갔다 하면서 대상어종을 유혹을 하는데, 이게 만약에 20cm라고 칠게요. 갑오징어 와서 물었어요. 물고 이 에기를 잡고 쭉쭉 당겨요. 당기면 위에 이제 반응이 와서 우리가 챔질하게 되는데, 만약에 이 아이가 활성도가 좋지 않아서 와가지고 물고만 있어요. 이렇게 갑오징어가 물고 뒤로 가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. 또는 이 20cm라는 그 길이만큼 이 365도로, 이 360도로 이 안에서 만약에 얘가 물고 가만히 있거나 후진을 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위에서는 감으로 알 수가 없어요. 들었다 놨다 해서 무게감을 느끼지 않는 이상. 그렇기 때문에 초심자분들은 가지줄 채비할 때 그런 부분을 유념하셔서 이 사각지대가 분명히 있다는 것을 알고 그거를 좀 잘 인지하시고 가지줄을 운영하시는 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, 이거는 이제 광따 채비인데요. 우리 광어할 때도 대부분 우리 이런 거 사오시죠. 이제 기성채비들. 뭐 쇼크리더 쓰시는 분도 있는데 거의 대부분의 조사님들은 쇼크리더를 안 쓰고 기성채비를 사오십니다. 저도 두 대를 운영할 때는 한 대는 쇼크리더를 매가고 하나는 이제 안 맨 상태로 그냥 운영하는데요. 자, 이렇게 이제 채비를 뜯었어요. 그럼 이제 채비가 있지 않습니까? 그리고 이 구슬채비도 웬만하면 쓰지 마세요. 그 구슬채비 없이 그냥 팔로마 매듭으로 달려있는 채비를 쓰시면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나오면 요 윗부분에 이렇게 이제 원줄하고 연결하라고 우리 도래가 달려있고, 그 다음 바늘이 있고, 그리고 밑에 이제 이렇게 핀도래 봉돌 달게 되어 있습니다. 얘도 똑같아요. 직결채비, 쇼크리더 없이 그냥 뭐 이지블러드든 뭐 기타 뭐 여러가지 우리 연결 방법이 있는데 저는 바로 자릅니다. 이거를 도래 잘라서 없애버려요. 그리고 똑같이 아까 말씀드린 그 우리 릴 원줄에 있는 그 고리 그대로 활용을 합니다. 이렇게 이 고리에 똑같이 아까 갑오징어 한 것처럼 넣고 바깥 돌리기 3번.
자, 이렇게 되면 똑같이 아까 갑오징어처럼 도래 없이 바로 원줄에 직결로 연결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거든요. 이 상태에서 여기 그대로 이렇게 바늘에 웜을 꽂으시고, 가능하면 봉돌에 있는 이 핀도래도 전 자릅니다. 얘도 잘라서 가능하면 봉돌도 카본줄 그대로 봉돌을 묶어서 봉돌이 터지게 그렇게 운영을 하거든요. 이거는 현장에서 뭐 쇼크리더가 만약에 다 떨어졌다거나 아니면 기성채비 쓰시는 분들이 이렇게 쓰시면 거의 뭐 직결채비 운영하는 거랑 다름이 없으니까 요거는 이렇게 한번 활용을 해보시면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뭐 짧은 영상이었지만 도움이 되려나 모르겠네요. 이게 뭐 워낙 허접한 건데 자꾸 공개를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공개할 것도 아닌데, 아마 아까 갑오징어 채비 같은 경우는 실제로 그렇게 이렇게 만들어 쓰시는 분 되게 많을 거예요. 이거 뭐 다른 유튜브들도 많이 있을 텐데, 아무튼 뭐 말씀을 요청을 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공개를 해드렸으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내일 새벽에 이제 여수 첫 갑오징어 가을 출조를 나가는데, 여수 패턴하고 또 한번 보고, 여수는 대체적으로 레이저가 좀 반응이 좋았어요. 작년에도 그렇고 재작년에도 그랬고. 왜 이렇게 내추럴 반응이 없는지 모르겠지만 그 동네는 좀 그렇기 때문에 가서 내일도 한번 직결채비 한 대랑 가지채비 한 대 운영해 보면서 한번 좀 재밌는 낚시를 진행해 보고 오겠습니다. 하지만 오늘 기상이 전국적으로 안 좋고 내일 갑자기 영하권으로 떨어지는 기상이라 뭐 좋은 결과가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. 아무쪼록 재밌는 낚시하고 다음에 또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